일산에 있는 3회원 미니카 경기장 49몰입니다. 오늘 일요일 6시 30분에 모터 이렇게 걸고 비기너 클래스 대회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3등은 모터 2개, 2등은 3개. 오늘 길들인 건 세팅 안 했고요. 자, 1등은 주렁주렁. 네, 18개. 4등은 우리 새로 나온 모터 오일 윤활제 이렇게 가져가겠습니다. 어린 친구들이 저 대신 모터를 대신 이렇게 감춰주고 계십니다. 자, 다음 주자 수호 몰부 제니퍼님 대기하시기 바랍니다. 자, 로로파 론 유파파. 자, 시작하겠습니다. Switch on. 자, 오늘 비기너 클래스 첫 번째 대결입니다. 출발입니다. 자, 로운 선수 선두입니다. 로운. 자, 유파파니 역전. 유파파니 아까 걱정했던 차가 아니네요. 일단은 유은이 차고였구나, 그거는. 자, 로운 선수 빠릅니다. 로운 선수 두 번째 바퀴 선두. 마지막인가? 마지막이네요. 자, 마지막 역전 가능합니다. 와, 역전. 자, 시간을 주고 수호, 몰부, 제니퍼 출발입니다. 자, 몰부 선수 빠릅니다. 자, 제니퍼 역전 가능합니다. 자, 몰부 선수 선두. 제니퍼는 안 보여요. <laughs> 자, 몰부 선수 선두입니다. 제니퍼는 추격 중. 아, 이탈입니다. 제니퍼 선수 선두. 제니퍼 선두. 자, 두 번째 바퀴 제니퍼님 들어왔습니다. 자, 파이널. 아, 착지 좋고요. 자, 빨간색 이쁩니다. 차량이. 자, 제니퍼 선수 들어오면 승리입니다. 자, 안정기 직전 승리는 제니퍼. 준비, 박주철 1호 프로 출발입니다. 자, 푸른 선수 선두. 1호 선수 2등, 푸른 이탈. 자, 1호 선수 박주철. 자, 1호 통과했습니다. 자, 두 번째. 자, 박주철 돌아. 찾지 못했습니다. 현재 1호 선수. 자, AC 동관 선두. 자, 박주철 역전했습니다. 박주철 역전. 자, 마지막 바퀴 역전했습니다. 박주철. 자, AC 동관 합니다. 박주철의 승리 축하드립니다. 우리 챔피언 배트맨 세 분 준비하세요. 정지규, 류, 아쿤 선수 출발했습니다. 리우 선수 빠릅니다. 리우 선두. 아쿤 조금 있습니다. 자, 리우, 아쿤, 그리고 정재규. 아, 리우 선수 이탈입니다. 자, 정재규 선수, 아쿤 선수 두 분 남았습니다. 자, 아쿤 선수 선두. 정재규 이탈. 자, 아쿤만 남았습니다. 아쿤. 자, 두 번째 바퀴 통과. 자, 파이널. 자, 다음 주자 누구죠? 유니 챔피언 배트맨 준비하세요. 자, 아쿤 승리 축하합니다. 세 분 준비하세요. 아빠 대결이네요. 유니 챔피언 배트맨 출발입니다. 배트맨 빠릅니다. 배트맨 선수. 배트맨 선수.
자, 배트맨 선수. 자, LC 통과했습니다. 자, 첫 번째 바퀴 통과했습니다. 배트맨. 자, 두 번째. 자, 세컨에 배트맨 이탈! 아, 살렸습니다. 박스가 살렸습니다. 박스가 살렸습니다. 자, 선두 바뀌었습니다. 누구죠? 챔피언인가요? 챔피언! 선두 하지만 배트맨 재역전. 배트맨 재역전. 승리는 배트맨. 와, 이겠습니다. 자, 스위치. 다음 주자 이바카 곤잘레스 안나니 준비하세요. 리우 아빠, 윤설 아빠, 출발! 출발했습니다. 리우 아빠, 오, 리우 아빠 빠릅니다. 자, 푸른 아빠, 리우 아빠 이탈. 자, 푸른 아빠님 선두. 자, 푸른 아빠 그리고 윤솔 아빠. 자, 푸른 아빠님, 윤솔 아빠 인생. 자, 윤솔 아빠 역전했습니다. 윤솔 아빠 역전. 자, 선두도 윤솔 아빠 바뀌었습니다. 오, 지금 걸렸습니다. 오, 지금 선두는 다시 푸른 아빠님. 자, 마지막이죠. 자, 윤솔 아빠 추격하고 있습니다. 자, 윤솔 아빠, 아, 역부족입니다. 오, 푸른 아빠 이탈로 마지막 달려서 윤솔. 자, 이바카, 곤잘레스, 안나. 아, MA로 재출전하셨습니다. 자, 3일 전에 모터 싹스리아. 자, 모터 잘레스. 모터 잘레스만 남았습니다. 자, 안나 선수 이바카는 이탈이고요. 자, 모터 잘레스, 염력 잘레스, 초능력 잘레스, 조드 잘레스, 이탈 잘레스. 자, 출발했습니다. 자, 윤솔 빠릅니다. 윤솔, 와, 윤솔 미쳤다. 제일 빠른데요, 윤솔? 자, 윤솔이 맞나요? 윤솔이가 미쳤습니다. 와! 오, 착지 잘했습니다. 오, 일반인도 뒤쫓고 있습니다. 저 일반, 아, 일반 너무 빨. 자, 윤솔 선수만 나왔습니다. 자, 파이널. 오우. 장풍 쏘지 마세요, 푸른 선수. 자꾸 장풍을 쏩니까, 윤솔이. 슬프게 축하합니다. 1번, 제니퍼 2번, 박주철 3번 준비. 스위치? 자, 다음 주자 아쿤 배트맨 준비하세요. 자, 엄마랑 아들, 그리고 다음에도 아빠랑 아들이네요. 자, 출발했습니다. 제니퍼 빠릅니다. 제니퍼. 자, 제니퍼 선두, 그리고 2등 선두, 박주철 로운 선수 뒤쫓고 있습니다. 자, 제니퍼 첫 번째 바퀴 통과했고요. 자, 세컨 랩. 자, 로운 선수 뒤쫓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박주철. 자, 제니퍼 파이널. 자, 로운 선수 가능성이 있습니다. 로운 가능성이 로운 역전! 자, 로운 LC 넘었고요. 로운 선수 역전 축하드립니다. 엄마를 역전. 스위치. 예, 아쿤 배트맨 준비하시고 출발입니다. 자, 배트맨 선수, 이탈할 뻔. 아쿤 선수 빠릅니다. 아쿤. 아빠가 빠릅니다. 지금 배트맨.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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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자, 아빠, 아우, 아들 이탈. 자, 아쿤 선수 완정이를 바라겠습니다. 완전 못하면. 아, 잠깐만, 아까 내가 두 명 올라간다 그랬잖아. 제니퍼 선수, 로운 선수 두 명 올라갔죠. 아, 로운 선수 승리. 다시 얘기해주세요. 제가 진행하기 준비. 스위치.
출발입니다. 자, 윤솔 부장님 이제 출발했습니다. 자, 윤솔 선수 아들이 더 빠릅니다. 아들. 자, 아빠 화이팅입니다. 아빠가 이기길. 아빠 화이팅! 아, 아빠! 자, 아빠가 더 힘들어 사는 게 몸도 늙었고 아빠가 이겨야지. 윤솔이 너는 미니카를 날이 많이 남았잖니. 하지만 아빠는 지금 수명이 너보다 짧아. 아빠가 이겨야 돼. 그래야지 아빠 암도 안 걸리고 열심히 오래 살지. 아빠 승리. 준비해. 자, 로운. 제니퍼 다시. <laughs> 제니퍼님 빼세요. 제니퍼님 빼세요. 출발입니다. 네, 제니퍼님 다음 주자입니다. 다음 주자입니다. 네, 제가 애기 똥 이렇게 <laughs> 갔다 그래가지고, 네, 순서 바꿨습니다. 다음 주자 하시면 됩니다. 자, 선두는 윤솔 아빠, 그리고 로운 선수. 자, 소리 아빠, 본인 아들이 이겼기 때문에 지금 어깨가 무겁습니다. 자, 착지 좋고요. 로운 선수! 또 뒤치! 아, 하지만 삐끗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이죠. 들어오나요? 윤솔 아빠 승리 축하합니다. 네, 그렇죠? 제니퍼 1번, 아쿤 3번 출발입니다. 자, 제니퍼 빠릅니다. 아쿤 선수 역전. 자, 선두는 아쿤 첫 번째 바퀴 통과했습니다. 제니퍼! 자, 직접 선수! 아, 직접 선수 굉장히 빠른 모습. 제니퍼 선수 다시 역전 괜찮았습니다. 자, 선두는 제니퍼! 자, 마지막입니다. 아, 제니퍼 역전! 이탈 안 했습니다. 자, 이탈 뻔했지만 이탈 안 했고요. 아, 하지만 그 사이에 아쿤 선수가, 아유, 앞 더블링으로 해! 자, 제니퍼 승리 축하드립니다. 자, 1라운드 결승입니다. 제니퍼, 그리고 윤솔 아빠 출발. 자, 이거 1라운드 끝나면 좀 쉬었다 갈게요. 자, 2라운드 하기 전에, 예, 중간중간에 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두들 첫 번째 바퀴 먼저 통과한 윤솔 아빠! 와, 윤솔 아빠의 부활입니다. 자, 제니퍼 선수 지금 열심히, 윤솔 아빠 이탈! 자, 제니퍼 선수 완전 받아야 됩니다. 완전 받아야 됩니다. 자, 두 번째 바퀴. 자, 파이널. 자, 마지막이죠. 와, 이탈할 줄이야. 자, 제니퍼 선수, 자, 최종 준결승 진출 축하드립니다. 자, 아쿤 박준철 챔피언 출발입니다. 챔피언 선수 선두. 자, 두 번째 라운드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요거 끝나면은 좀 쉬었다 갈게요. 자, 박주철 선수 선두입니다. 박주철 제일 빠릅니다. 아, 박주철 이탈. 자, 지금 챔피언 선수가요. 아쿤 선수가 치고 나온 걸로 보입니다. 아쿤 선수. 자, 파이널. 점프 태공 시간 길고요. 아주 뭐 이쁜 점프. 자, 점프. 오, 자, 아쿤 선수 승리입니다. 자, 시그널 주목. 푸른 리오 아빠로 3, 2, 1. 출발입니다. 자, 푸른 선수 빠릅니다. 푸른 선수 선두. 자, 리우 아빠님 2등. 자, 로운 선수 3등, 리우 아빠 선두. 자, 리우 아빠님 두 번째 방향 이탈입니다. 출발, 리우 아빠 이탈. 자, 그러면 지금 푸른 리우 로운 선수 나왔습니다. 로운 푸른 선수 마지막. 자, 파이널. 자, 로운 선수 역전 가능할지 자, 지켜보겠습니다. 자, 푸른 선수, 푸른 NC 넘었습니다. 승리 푸른. 유파파 정진규 그리고 곤잘레스 출발했습니다. 자, 곤잘레스. 아이고, 한 대 이탈입니다. 자, 곤잘레스 통과했습니다. 두 번째. 곤잘레스 이탈. 다 이탈. 아, 완주자 없습니다. 준비, 스위션. 준비하시고요. 출발했습니다. 자, 염윤설 빠르네요. 염윤설 아쉽게도 이탈. 아, 두 대 이탈. 자, 피카츄 귀 치워야 되겠다, 저거. 자, 유은 선수, 유은희 선수 완주만 하면 됩니다. 자, 다음 주자 누구죠? 미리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배트맨 1박 월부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안나소 윤슬아빠님 준비해 주세요. 와, 빠릅니다. 아이고, 몰루님 아쉽게도 이탈. 어우, 윤슬아빠님 이탈. 자, 마지막 배트맨 선수만 남았습니다. 배트맨 카울 선수, 카울 벗었다, 야, 너. 카울 너 한 번 사용했어. <laughs> 두 번은 안 돼요. 자, 안나소 윤슬아빠 출발입니다. 자, 아, 수호 선수 이탈. 아쉽네요. 자, 윤슬아빠는 오늘 주행 좋습니다. 하지만 안나 선수 무섭게 따라오고 있습니다. 안나 역주행했습니다. 안나 역주행! 자, 두 번째 바퀴 선두도 안나! 자, 살짝 살짝 삐끗삐끗 했지만 윤슬아빠님 무섭게 또 따라옵니다. 윤슬아빠. 자, 무시무시한 윤슬아빠님. 스피드로 하나 잡을지. 자, 안나 선수 승리 축하. 포아 1번, 모노빠 2번, 이호 3번 출발입니다. 자, 포아님 선두. 리우 선수 2등. 와, 진짜. 나 누가 이길지 모르겠는데요? 자, 푸른아빠 현재 선두입니다. 한 대 이탈했고요. 자, 리우 선수 아쉽습니다. 자, 푸른아빠님 승리. 자, 아군 1번, 푸른 2번, 푸른 2번, 이박한 3번 출발. 다음 주자 유은이 배트맨 준비요. 여러분 경기 끝나면 10초 카운트 하겠습니다. 경기 끝나면 10초 카운트 할 거예요. 자, 한 대 남았습니다. 푸른 선수. 자, 푸른 선수. 아니야, 이거 조주영이 없기 때문에 응원해줘, 배트맨. 스위션 출발입니다.
자, 배트맨 선수, 자, 선두고요. 자, 유은파파님, 유은이 지금 2등입니다. 자, 유은이 선수 지금 뒷심이 있습니다. 뒷심이 있습니다. 자, 유은이 선수 많이 따라왔습니다. 자, 유은이 선수 점점 좁혀집니다. 자, 점점 좁혀집니다. 점점 좁혀집니다. 자, 과연 요! 승리는 배트맨 축하. 자, 준결승입니다. 자, 푸른아빠, 우리가 안 나서서 아까 굉장히 빠른 것은 좀 더 푸른아빠님께서 안정적인 주행을 제가 보여주셨던 걸로 기억합니다. 자, 푸른아빠 두 번째 바퀴 통과 두 번째. 아, 오늘 보통 삭슬 가능할 만한 주행으로 보입니다. 잘 가네요. 와우, 자, 마지막입니다. 벌써. 야, 지금 거의 완벽합니다. 야, 아이고, 이탈할 뻔. 승리는 푸른아빠. 결승입니다. 자, 준비, 스위치 on. 자, 시그널 주목. 자, 1번 푸른아빠, 3번 배트맨, 2라운드. 자, 입상으로 올라가실 한 분. 자, 누가 될지. 자, 2라운드 결승입니다. 자, 현재 선두는 배트맨. 푸른아빠 역전. 자, 푸른아빠 역전. 자, 선두는 푸른아빠. 아, 뭔가 파츠가 떨어졌나 보네요. 자, 푸른아빠 두 번째 바퀴 선두 유지 중이고요. 자, AC 통과 마지막. 오, 이탈할 뻔. 자, 푸른아빠님 승리하기 직전입니다. AC 나왔습니다. 푸른아빠. AC 통과 승리 축하합니다. 푸른아빠님 승리. 준비하시고요. 스위치 on. 자, 푸른 정진규, 2번 푸른, 3번 정진규. 네, 출발. 자, 푸른 선수 선두, 정진규 선수 안전하게 따라가고 있습니다. 자, 푸른이 2번 레인, 예, 1번으로 바뀌었고, 3번으로 바뀌었고요. 푸른 선수 두 번째 바퀴입니다. 아, 정진규 선수 아쉽게도 이탈. 푸른 선수도, 살아났습니다. 이탈할 줄 알았는데, 짜이! <laughs> 자, 두 번이서 이탈할 뻔했지 살아남았고요. 자, 푸른이가 들어온다면 승리자 됐습니다. 승리는 푸른. 예, 곤잘레스, 아쿤, 유은이 출발입니다. 곤잘레스 빠릅니다. 아쿤 역전. 아쿤, 곤잘레스, 유은이 순으로 첫 번째 통과했습니다. 자, 아쿤 선수 여전히 선두. 아쿤 선수 이탈입니다. 자, 유은이 선수, 자, 약간 충격이 있었지만 그대로 진행하고요. 곤잘레스 살아남았습니다. 자, 유은이 따라잡나요? 자, 유은이. 아이고, 곤잘레스님 승리 축하드립니다. 유은이 1호 배트맨 리오 아빠님, 자, 부정 출발이시고요. 다시 준비해주세요. 다음 주자 몰부 안나 박준철님, 자, 색깔 바뀌면 하세요. 출발입니다. 색깔 바뀔 때 하시면은 자, 유로 선수 아쉽게 이탈이고요. 배트맨 그리고 류아빠님 두 번째 바퀴 진행 중이죠. 자, 배트맨 선수 애쉬까지 성공했습니다. 마지막. 리유 아빠님 조금 있습니다. 가능성 있네요. 아직 리유 아빠님. 자, 리유 아빠님 역전 가능합니다. 또 차이 별로 없었습니다. 자, 시그널 주고 출발. 어우, 안나 선수 스타트 엄청 빠릅니다. 자, 박주철 선수, 안나 선수 굉장히 무서운 속도로 뒤쫓고 있다가 살아나왔습니다. 박주철 이탈할 뻔했지만 살아나왔습니다. 90도 정도 이탈했었는데 살아나왔고요. 자, 안나 선수 마지막 두 번째 바퀴 선두, 한국 선두 빠릅니다. 자, 2등 3등 치열하고요. 하지만 2등 3등 지금 기회가 있죠. 지금 2등 3등 너무 너무 박빙이 넘칩니다. <laughs> 2등 3등. 하지만 1등 멀찌감치 들어. 선수 둘이 바뀌었는데 괜찮아? 그냥 할래? 출발. 자, 제가 먼저 말하는 사람이 1번입니다. 자, 1번 수호, 3번 로운 출발하셨고요. 아, 수호 선수 이탈입니다. 자, 로운 선수. 와, 착지 좋습니다. 이제 두 번째 바퀴죠? 잡으면 안 돼. 자, 마지막. 착지 좋습니다. 자, 마지막. 이제 점프 두 번 남았습니다. 점프. 오우, 비크비크. 좋았습니다. 승리는 윤솔 아빠, 윤솔, 로운 아빠. 출발! 야, 윤솔 선수 분노의 질주. <laughs> 야, 윤솔 분노의 질주 미쳤다. 야, 윤솔 제일 빠릅니다. 오, 아저씨들보다 더 빨라. 야, 윤솔 선수 미친 속도. 와, 아빠에게 이 분노의 질주를 보여주기 위해서 얼마나 힘을 아껴왔는가. 자, 애쉬를 통과했습니다. 파이널. 윤솔. 자, 마지막까지 잘 달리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윤솔 선수 마지막 들어 왔습니다. 윤솔. <laughs> 분노의 아니 2등 3등 보이지도 않고. 화를 안 내는 게 좋다고 하지만, 예, 그렇다고 화를 안 내는 것도 적당한 우리 분노는 좋은 스트레스죠. 좋습니다. 아, 또 스위치 on 출발! 자, 앞에서 또 아빠가 붙었습니다. 아, 자, 아빠가 빠르네요. 아빠가 빠르고요. 유파파님 선두입니다. 유파파님! 유파파 선두! 어우, 지금 공대기 들썩들썩 들렸습니다. 자, 유파파님 살짝 불안감을 나고. 자, 살았습니다. 살았습니다. 아주 감속이 너무 심했습니다. 자, 인형 쿵하면서 감속이 심해서, 자, 지금 쫓겼습니다. 오, 다시 올라갑니다. 유파파. 자, 승리는 유파파. 와셔야 됩니다. 대신. 네, 도로 곤잘레스 배트맨 출발.
곤잘레스 선두. 첫 번째 바퀴 통과했습니다. 푸른 선수 아쉽게 이탈. 아이고, 푸른 선수 이탈. 곤잘레스 이탈. <laughs> 곤잘레스 이탈. 아니야, 한 명 남았어. 배트맨 남았어. 자, 배트맨 선수 완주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제발 완주하기를 제발. 아, 손 다쳐. 오, 손이지 한 번이야. 자, 준비하시고요. 다음 주자는 윤솔 유훈파파님 대결하시겠습니다. 자, 스위치 on. 자, 시그널 주목하시고요. 3, 2, 1, 출발! 자, 로운 선수 살짝 선 앞에서 출발했는데 그냥 진행하겠습니다. 스타트 살짝 지나서 출발하셨는데 자, 큰 차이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운 선수 첫 번째 바퀴 통과했고요. 안나 선수 승리했습니다. 안나 역전. 젓가락 치워주세요. 젓가락. <laughs> 젓가락 치워주세요. <laughs> 우리 동생의 지금 폭주하기 시작했어요. 나도 껴주지 마라. 자, 안나, 안나. 안나, 안나. 들어오나요? 어우. 승리는 안 돼요. 출발! 자. 오, 윤솔이 아빠한테 이겨버렸어. 아빠 이겼으면 됐다. <laughs> 아, 4라운드 준비해. 자, 유훈파파님 완주하시면 승리고요. 아니면 안나 선수가 3라운드 최종 우승자가 됩니다. 자, 완주하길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이죠. 갑자기 뭐야? 오우, 저, <laughs> 그런 말 할 거야. 자. <laughs> 어. <laughs> 아유, 승리 축하합니다. 자, 스위치 on! 안나, 유훈파파, 출발! 자, 3라운드 결승입니다. 자, 두 분 다 완주하시기를, 하지만 빨리 완주하시는 분이 승리하시겠죠. 자, 선두는 유훈파파님. 자, 안나! 와, 미안해요, 미안해요. 와, 이거는, 와, 제 실수입니다. 자, 이거 감안하고 제가 다시 보겠습니다. 자, 준비. 리우 아빠 1번, 리우 2번, 윤솔 3번. 출발입니다. 자, 윤솔 빠릅니다. 아까 보여줬던 비치 중에 다시 한번 보여줄지. 자, LC 통과했습니다. 빠르게 통과. 와. 자, 벌써는 안 무서워? 어, 윤솔! 야, 아빠 이겼으면 됐다. 아. 자, 이렇게 되면 리우 아빠, 리우 선수 둘 중에 완주하시는 둘이 승리가 될 것 같습니다. 어우, 리우 선수 이탈. 자, 리우 아빠님만 남았습니다. 승리는 리우 아빠 축하. 자, 스위치 없어. 출발했습니다. 자, 푸른 선수 빠릅니다. 자, 푸른 첫 번째 바퀴 통과했습니다. 자, 윤솔. 아, 윤솔이 아니죠. 수호, 수호. 푸른 수호. 수호 선수! 역전 가능합니다. 역전했습니다. 수호 역전. 자, 푸른 선수 뒤쫓고 있습니다. 자, 차이가 별로 없네요. 자, 어떻게 될까요? 자, 푸른 수호 누가 이길까요? 자, 보겠습니다. 수호! 푸른 선수 역전 축하드립니다. 박춘철, 곤잘레스, 배트맨 출발입니다. 자, 곤잘레스 빠릅니다.
아, 혼자 이탈. 자, 지금 배트맨 선수 그리고 박준철 선수 두 분만 남았고요. 배트맨 선수 첫 번째 바퀴 먼저 통과했습니다. 자, 44m 지났고요. 자, 박준철 지금 뒷심 보여줄까요? 뒷심 보여줄까요? 보겠습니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박준철. 자, 두 선수 안심 못해요. 이러면 안심 못합니다. 자, 3번에 누구죠? 배트맨 승리입니다. 준이 1번, 몰부님 2번 준비하시고. VZ2네 슈퍼2네요. 자, 슈퍼2 몰부 선수 선두입니다. 자, 몰부 선수 선두. 자, 윤희 선수 2등. 자, 통과했습니다. 자, 몰부 선두 유지 중. 아, 윤희 이탈입니다. 자, 몰부님 완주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바퀴죠. 자, 완주하기를. 자, 마지막. 자, 이제 빠르면 불안하죠. <laughs> 천천히 가기를. 자, 승리하나요? 축하합니다. 승리는 몰부. 자, 정진규, 윤설 아빠님 출발. 자, 윤설 아빠님 선두. 정진규 200. 자, 윤설 아빠님 주행 좋습니다. 아, 정진규 선수 아쉽게 이탈. 자, 윤설 아빠님 완주만 하시면 됩니다. 아이고, 정진규 선수 아쉽네요. 고생하셨습니다. 자, 윤설 아빠님. 자, 완주하는 승리입니다. 완주하길 바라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준비. 로로파 1호 출발했습니다. 자, 1호 선수 이탈입니다. 와, 1호 선수 이탈이라고? 이렇게 쉽게? 아이고. 자, 로로파 선수 완주하시기 바랍니다. 자, 선두는 로로파. 자, 두 번째 바퀴입니다. 자, 마지막. 착지 잘했고요. 주행 좋네요. 자, 안전하게 들어오셨습니다. 승리는 하시고요. 스테이션. 자, 이바카, 론, 아콘 출발입니다. 자, 이바카 출발입니다. 오, 아콘, 아콘. 아우, 로운 선수. 로운 선수 선두, 아콘 선수 이탈. 자, 로운 그리고 이바카. 자, 로운 선수 이탈입니다. 자, 이바카님 나왔습니다. 이바카, 맞나요? 이럴 수가. 이바카님이 1등이라고? <laughs> 이바카님이 1등이라고? 과연, 자, 들어오기를 바라겠습니다. 승리 축하합니다. 이바카님 승리. 자, 류아빠 프로 배트맨. 자, 배트맨 선수 차 잡아주세요. 자, 어떻게 된 거죠? 자, 감안하고 보겠습니다. 푸른 선수 단독주행 준비해주세요. 자, 억울하면 없게 합니다. 자, 선수 단독주행 준비하세요. 그대로 하겠습니다. 손정기.
자, 들어오나요? 류 아빠님 축하합니다. 류 아빠님. 자, 푸른 선수 완주 축하합니다. 그렇죠. 출발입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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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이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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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울 집어던지고. 아이고, 난리가 났네. 아, 이게 무슨, 잠깐만, 이게 몰부님인가요? 자, 이거 1회 사용하셨습니다. 카울 벗어던지기. 예, 49몰 로컬룰로 카울 벗어던지기 1회만 허용합니다. 아, 자, 지금 이탈하신 두 분 고생하셨고요. 예. 승리 축하합니다. 준비. 출발. 자, 이박하, 그리고 1호 아빠. 자, 1호 아빠, 1호 아빠님 선두, 이박하님 선두인가? 오, 이박하님 1등이라고? <laughs> 이박하님 1등이라고? 자, 모터 빠져서 모터 안 바꿨어요? <laughs> 아까 혼자 했던 모터도 안 바꿨나봐. <laughs> 아까 혼자 했던 모터도 그냥 끼워나면 어떡합니까? 이박하님 그렇게 무서워요? 이박하님이 승리입니다. <laughs> 자, 준비, 스위션. 자, 4라운드 두 번의 결승 중에 첫 번째 결승입니다. 자, 리우 아빠, 몰부님 대결. 자, 리우 아빠님이 지금 많이 빠른 모습, 이전과의 미팅, 기분 나쁘게 툭 치고 갔습니다. <laughs> 몰부님 기분 나쁘게 툭 치고 갔습니다. 야, 그거밖에 못해 하면서 싸니게 딱 때린 느낌. 아이고, 리우 아빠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두 번에 제가 결승이라고 했잖아요, 리우 아빠님. 저주하시면 됩니다. 제 입에서 결승이라고 했기 때문에 최종, 네, 기억하고 싶습니다. 자, 푸른 선수 그리고 이방카. 자, 이방카님이 이긴다고? 자, 보겠습니다. 자, 무시무시한 사람들 사이에 이기 올라오는 이방카 선수가 이번에는, 오! 들어왔어! 야, 여기 <laughs> 아니, 나갔다가 이형 치고 이거 들어왔다고? 자, 푸른, 자, 본인 마지막인가? 아니, 이방카님 또 쫓고 있어! 야, 무섭다! <laughs> 자, 과연 이방카 쫓고 있습니다. 과연! 푸른 선수 승리입니다. <laughs> 자, 4, 5, 6경에는 우리 새로 나온 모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종 중계시 제니퍼 유파파 안나 출발했습니다. 자, 안나 선수 선두. 제니퍼! 제니퍼 역주행. 자, 안나 선수만 남았습니다. 뿅! 뿅! 안나 선수 최종 결승 진출 축하합니다. 시원.
출발입니다. 자, 최종 준결승입니다. 자, 푸른 아빠님의 선두입니다. 푸른 아빠 선두, 그리고 자, 푸른 선수 2등, 그리고 몰부지 3등입니다. 자, 선두는 푸른 아빠. 자, 첫 번째 바퀴 통과했고요. 자, 두 번째입니다. 자, 푸른 아빠님 지금 무서운 속도로 푸른 선수의 추격을 받고 있고요. 자, 마지막입니다. 파이널! 푸른 아빠님 여전히 선두, 푸아, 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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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아 1등입니다. 푸아 선수. 네, 1번 유파파, 2번 푸른 선수 출발했습니다. 자, 푸른 선수가 선두고요. 자, 유파파님이 뒤쫓고 있습니다. 유파파님 역전했고요. 자, 푸른 선수 두 번째 바퀴 따라 잡아보면서 푸른! 아, 유파파님 선두 유지 중입니다. 버티고 있습니다. 자, 유파파 무섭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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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바퀴입니다. 자, 푸른 선수 이탈. 자, 이렇게 해서 유파파님 기 많습니다. 만약에 이탈하시면 재경기 데스매치 한번 더 할게요. 자, 승리는 푸른 유파파님 축하. 자, 준비하시고 출발입니다. 자, 몰부 제니퍼. 자, 제니퍼 선수 빠릅니다. 제니퍼 선수 리세팅. 자, 아까 이탈에서 구간에서 아주 잘 넘었습니다. AC 통과. 오, 야, 점프 기가 막힙니다. 오늘 몰부 선수 희한하게 느립니다. <laughs> 이거보다 더 빨랐었던 것 같은데. 오, 지금 저 많이 끊어고 있으니까 다 따라잡습니다. 몰부 선수. 아, 지금 갑자기 늘어집니다. 아, 모터 세척을 게을리했습니다. <laughs> 자, 제니퍼 선수 승리 축하드리고요. 자, 스위셔. 자, 제니퍼 그리고 유파파 준비하시고요. 출발입니다. 자, 제니퍼 선수 빠릅니다. 자, 지금 스타트가 더 빠른 것은 제니퍼. 그리고 유파파님, 아, 유파파님 이탈입니다. 아, 만약에 제니퍼 선수도 이탈하면 재대결하겠습니다. 승부를 결정지어야 되기 때문에. 자, 두 번째 바퀴 선수는 제니퍼. 자, 마지막 바퀴를 향해서 통과했습니다. 자, 파이널. 어우, 저 이탈 뻔했어요. 이탈 뻔했어요. 원래 손을 집어넣으면 이탈을 먼저 한다는 그런 상설이 있었는데, 제니퍼 축하드립니다. 최종! 자, 스위처, 안나! 그리고 제니퍼, 푸른아빠 출발했습니다. 자, 비기너 클래스 모터박. 아, 안다니 3등! 자, 안다 시작하기 이탈입니다. 자, 푸른아빠 그리고 제니퍼 남았습니다. 자, 푸른아빠는 첫 번째 바퀴 먼저 통과. 자, 두 번째. 아, 이탈 안 했고요. 제니퍼 역전했습니다. 제니퍼! 자, 제니퍼 역전. 자, 두 번째 바퀴. 3등! 야, 제니퍼 이탈! 푸른아빠 남았어. 푸른아빠. 제니퍼 2등. 자, 푸른아빠 완주할까요? 자, 이탈해라! 아, 이탈 안 하네요. <laughs> 자, 푸른아빠는 완주하기 직전입니다. 자, 승리 축하드립니다. 1등은 푸른아빠, 2등은 제니퍼, 3등은 안나로.